이게 김치전. 이게 김치전이요. 아, 안녕하세요. 남줍니다. 오늘은 아 저녁 초저녁인데 김치 믹스 한번 빈대떡 한번 해 먹어봐야겠어. 그다음에 이거 아, 집에 경주법주가 있네. <laughs> 백오십. 이렇게 좀 더. 김치 소스를 넣으면 돼. 이게 두 조각 나온다 그러더라고. 두 조각. 짠, 요거. <laughs> 이건 두 개. 칼 어디 갔지? 칼이 없네, 칼. 이거를 어떻게 썰어야 되나? 잘게. 좀 쫄깃쫄깃 하면서 이만큼. 이렇게. 오, 경주법주. 자, 이게 김치전. 이게 김치전이요. 아, 맛있게 되네. 김치전이 아니 이게 뭐지? 김치를 고기처럼 튀기네. 법주 한 잔 해야지. 경주 법주. 어우, 소리 끝내주네. 음, 식감이 나쁘지 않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.
<laughs> 짠. 그 빈대떡이 아주 부드러워요, 이게 생각보다. 음. 너 왜 여기 왔냐? 응? 너 왜 여기 왔어? 응? 너 여기 왜 왔어? 아, 집에 들어가네, 이제. 아, 이거 경주법주 맛이 맛있네. 고들박이네. 고들박이. 고들박이를 갖고. 음. 기름을 잔뜩 넣어서, 그다음에 표고버섯이 있어서 맛있네. 지난주에 한 김치인데, 음, 맛있어. 뭐 이렇게 먹는 거지 뭐. 그냥 자연과 벗삼아 경주법주면 어떻고, 막걸리면 어떻고, 소주면 어떻고, 그냥 어, 적절하게 과음하지 않고 그냥 아, 술 한잔 했다 할 만큼만. 자, 감사합니다. 이렇게. 음, 표고버섯이 건강이 딱이네. 아우, 쌀이 국내산이야, 백 퍼센트. 음. 맛이 나쁘지 않아.
아.
Never stop. As we shout from the top, we're gonna.